If DNA were the only thing that mattered, there would be no particular reason to build meaningful social programs to pour good experiences into children and protect them from bad experiences. But brains require the right kind of environment if they are to correctly develop. When the first draft of the Human Genome Project came to completion at the turn of the millennium, one of the great surprises was that humans have only about 20,000 genes. This number came as a surprise to biologists. Given the complexity of the brain and the body, it had been assumed that hundreds of thousands of genes would be required. So how does the massively complicated brain, with its 86 billion neurons, get built from such a small recipe book? The answer relies on a clever strategy implemented by the genome. Build incompletely and let world experience refine.
Matter, matter, 중요하다. Particular, particular, 특정한, 구체적인. Meaningful, meaningful, 의미 있는. Pour, pour, 들이붓다, 부어주다. Experience, experience, 경험. Protect, protect, 보호하다. Require, require, 필요로 하다. Environment, environment, 환경. Correctly, correctly, 올바르게. Develop, develop, 발전하다. Draft, draft, 초안, 초고. Genome, genome, 게놈. Completion, completion, 완성. Millennium, millennium, 천년. Biologist, biologist, 생물학자. Given, given, 뭐뭐를 고려하면. Complexity, complexity, 복잡성. Assume, assume, 추정하다. Massively, massively, 육중하게 또는 엄청나게. Complicated, complicated, 복잡한. Billion, billion, 10억. Neuron, neuron, 뉴런, 신경세포. Recipe, recipe, 조리법, 처방전. Rely on, rely on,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Clever, clever, 똑똑한. Strategy, strategy, 전략, 전술. Implement, implement, 실행하다, 이행하다. Incompletely, incompletely. 불완전하게. Refine, refine. 정제하다, 다듬다, 개선시키다. 만약에 DNA가 유일한 것이라면 그게 중요한 특정한 이유가 없을 것이다. 만들어내야 될 이유, 의미 있는 사회적인 프로그램들이 부어줄 좋은 경험을 아이들에게, 그리고 또 보호해줄 그들을 안 좋은 경험들로부터. 그런데 뇌는 필요로 한다. 올바른 종류의 환경을 필요로 한다. 만약에 그것들이 올바르게 발전하려고 한다면. 그럴 적에 첫 번째 초안, 인간 게놈 프로젝트 첫 번째 초안이 완성됐을 때, 천년의 그 반환점, 전환점에서 완성됐을 때 가장 커다란 놀라움 중에 하나는 바로 그것이었다. 인간들이 오로지 대략 2만 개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었다. 이 숫자는 놀라움으로 다가왔다. 생물학자들에게. 모모를 고려하면, 그 복잡성을 고려하면 뇌 그리고 몸에 그거는 추정되어졌었다. 뭐뭐라고 수십만 개의 유전자가 필요되어질 것이다 라고. 그러면 어떻게 그 엄청나게 복잡한 뇌, 그걸 가지고 있는 860억 개의 그러한 뇌세포를 가지고 있는 신경세포를 그게 만들어질 수 있었을까? 만들어질 수 있었을까? 그렇게나 작은 요리책으로부터. 정답은 의존한다. 어디 어디에 달려있다. 똑똑한 전략에 실행되어진 게놈에 의해서 만들어라. 불완전하게. 그리고 시켜라. 세상 경험이 그것을 개선시키고 정제시키도록. 자, 바로 흐름 들어가겠습니다. 흐름은 별거 없어요. 뇌가 우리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네. 만들어진 게. 이런 말을 하는 거거든요. 봐봐. DNA가 그렇게 중요하다면, 음? DNA가 한마디로 다라면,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뭐, 의미 있는 사회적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는, 뭐 해줄? 경험을 애들한테 부어주고, 안 좋은 경험은 애들한테서 이제 그 안 좋은 경험으로부터 보호해줘야 될 그런 이유는 없는데, 왜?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무슨 걸 경험하든지 간에 이미 답이 나와 있거든요. 어? 착한 놈, 나쁜 놈 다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의미가 없다 이겁니다. 근데 올바른 종류의 환경을 필요로 한다. 이 봐. 바로 경험 이런 걸 나타내는 말이 바로 온 거예요. 이렇게. 응? 올바르게 발전하려고 한다면 처음에 이제 인간 게놈 프로젝트 이게 완성됐을 때 새천년에 그 전환점에서 놀라움이 다가왔대요. 그 놀라움 중에 하나는 뭐였다? 2만 개밖에 안 된대. 2만 개밖에. 아, 이거는 다른 모양으로 해볼까? 이렇게 할까요? 네모로. 2만 개. 예? 그럼 뭐예요? 이 숫자. 무슨 숫자? 2만 개. 어? 이만기 아니고 이만기는 씨름 선수. 그렇죠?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이 숫자는 놀라움으로 다가왔다 이겁니다. 놀라움으로. 응? 자, 뭘 고려했을 때? 복잡성을 고려했을 때, 뇌에 몸의 복잡성을 고려한다면, 야, 이거 hundreds of thousands 이러면 수십만의 이겁니다. 수십만의 유전자가 필요할 건데 한다면 뭐다? 그러면 아, 어떻게 이 복잡한 게, 어? 이 복잡한 거에 대한 예를 했잖아요. 응? 이 복잡한 뇌가 뭘 가지고 있다? 860억 개의 뉴런 세포를 가지고 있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지? 어? 그렇게나 작은 요리책. 앞에서 말했잖아요. 작은 요리책. 뭐 2만 개밖에 안 돼. 이 숫자, 이 작은 요리책. 연결되는 거예요. 답은 똑똑한 전략에 있다. 실행되어진. 뭐? 그냥 뭐 불안전하게 만든 다음에 지가 알아서 그냥 뭐 전혀 이렇게 하도록 좀 시켜 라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의 몸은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단순하게 설계됐고 그리고 그걸 보정하는 장치가 뭐다? 대충 만든 다음에 뭐 살면서 경험으로 나머지는 만들어 이런 거죠. 그러면 문장 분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문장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만약에 DNA가 뭐였다면 유일한 거라면 말이죠. 어떤 거? 그게 중요한. 이렇게 꾸며주죠. 주격관계대명사, 이것으로 동사 이렇게 됐죠. 없을 건데 이겁니다. 없을 건데 왜 no 이게 있으니까요. 특정한 이유는 없을 건데 뭐 할 이유? 이럴 이유. 그렇지? 야, 이거 굉장히 긴데요. 2번이죠. 만들어줄 이유는 없는데, 음? 의미 있는 사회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어줄 이유는 없는데 뭐 하기 위해서? 뭐, 아, 그러니까 그럴 이유는 없는데 그 다음 또 이 안에서 또 이거네 또. 무슨 프로그램? 부어줄 프로그램. 이 또 2번이네. 그치? 좋은 경험을 애들에게, 응? 좋은 경험을 애들에게 부어줄 기회예요. Pour A into B. 그렇죠? 그리고 또 뭐 할 프로그램? 보호해줄 프로그램이네. 이 둘이 병렬이네 지금 보니까. 이해됐죠?
그들을, 이것도 마찬가지. protect A from B. A를 B에게서 보호한다 이 말이죠. 그럴 이유가 없는데 한 다음에 하지만 이봐. 이것 때문에 이게 올 수밖에 없는 외통수야, 외통수. 어? 하지만 뇌는 필요로 한다니까. 뭐 올바른 종류의 환경. 이게 무슨 말입니까? 경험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이해돼? 유전자만 중요하면 안 이런데. 근데 경험이 중요해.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아, 만약에 뭐 하면 걔네들이 올바르게 발전하려고 한다면, 이거는 뭐 그냥 다 P로 정의하고요. 이거는 굳이 하면 2번이죠. 이 2번의 다섯 가지 용법 아시죠? 예정, 의무, 가능, <clears throat> 운명, 마지막으로 의도. 이 중에 뭐다? 의도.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그것들이 올바르게 발전하려고 한다면 말입니다. 그럴 적에, 뭐 했을 적에 첫 번째 초안, 인간 게놈 프로젝트의 첫 번째 초안이 완성됐을 때, 이건 하나의 수로 취급할게요. 완성됐을 때 언제? 바로 천년의 그 반환점 이쯤에서 완성됐을 때 그중 하나, 뭐 중에 하나, 아주 커다란 놀라움 중에 하나는 무엇이었다? that절이었다. 그렇죠? 인간이 응? 가지고 있다는 거야. 대략 얼마? 2만 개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2만 개. 2만 개. 이 숫자는, 그렇죠? 이 숫자가 왔다. 놀라움으로 다가왔다. 응? 왔다 한 다음에 그냥 이거 이렇게 취급할게요. 놀라움으로 다가왔다. 누구에게? 생물학자들에게. 뭐뭐를 고려했을 때 이거죠. 전치사로 보셔도 됩니다. 뒤에 명사 달고 이렇게 됐으니까요. 그 복잡성을 고려했을 때, 그렇죠? 무엇의 복잡성? 뇌와 몸의 복잡성. 그 복잡성을 고려했을 때 그게 쭉 그렇게, 이건 뭐냐면은요, 가주어죠. 그리고 조조문이죠. 추정되어져 왔다. 뭐가? 진주어네. 예? 수십만의, 그렇죠? 수십만의 유전자가 요구될 것이다. 조, 조, 본. 그렇죠? 아, 그러면 how 의문사죠? does 조동사죠? 그 다음 이게 뭡니까 이거? 응?
뭐야 주어지. <laughs> 어? 이거 뭐예요? 8번. 어떻게 그 엄청나게 복잡한 뇌가, 근데 이건 또 뭡니까? 보니까 뭐 이렇게 설명하네. 뭘 가지고 있는? 그것에 860억 개의 뉴런을 가지고 있는 그 엄청난 복잡한 그 뇌가 이 뭡니까 이거? 동사. 이게 같이 노네 보니까. 이거 수동태 이해됐죠? get pp 하면 뭐뭐 당한다. 어떻게 이게 만들어지게 됐을까? 응? 어떻게? 직접 의문문이죠, 순서가. 뭐로부터? 그렇게나 작은 저 요리책으로부터. 답은 거기 달려 있어요. 어디에? 똑똑한 전략에 달려 있다. 뭐에 의해 실행된? 게놈에 의해서 실행된. 그렇죠? 8번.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거 는 이거다 이거죠. 만들어라. 뭐 불완전하게. 그리고 응? 뭐 해라? 명령으로 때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켜. 세상의 경험이 그것을 가다듬도록 시켜라. 수고 많으셨습니다.